가장 아름다운 명절, 가장 아름다운 생일. 혹시 오늘이 생일이신 분 저희 교회도 있을까요? 지휘자님이요? 네, 우리 예, 같이 한번 예수님의 생일이니까 축하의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그러시군요. 양력? 아, 그러세요. 누구에게나 생일은 있습니다. 저도 생일이 있고 여러분도 생일이 있고, 그 얘기는 우리는 다 육신을 입고 이 땅에 태어났다라는 것을 어, 증명해 주는 거죠. 저도 몇 명이 십이월 이십오일이 생일이신 분을 더러 만났습니다. 참 뜻깊고 축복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생일 선물 받으셨어요 혹시? 아, 오늘 받아요? 뭐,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저희 집도 생일 선물 서로 주고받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이제 일월이 되면 신년 명절 절기가 오죠. 그리고 이제 우리는 구정을 또 셉니다. 신년보다는, 신년 설날보다는 구정 명절을 더 뜻깊게 이렇게 깊게 또 오래 세는 것을 봅니다. 명절하면 생각나는 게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서 함께 기쁨을 나눈다, 좋은 음식을 나눈다라는 것이 있죠. 근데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도 사실 가장 복된 명절이라고 하면 성탄절이 될 수 있죠. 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로 부활절이 또 귀한 절기고 명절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저는 여러분에게 고백하지만 매일매일이 우리에게는 성탄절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본인의 생명을 나눠주셨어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구약의 말씀대로 어린 양의 유월절 어린 양의 능력으로 우리의 죄를 다 덮어주신 거죠. 단 모든 사람이 아니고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이하로 보면 자기 백성, 그리고 누가복음에 의하면 하늘에는 뭐예요? 네, 하늘에는 뭐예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고 땅에서는 어떤 사람에게 평화일까요? 기뻐하심을 입은 자. 이걸 마태복음적 표현으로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백성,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내가 죄인됨을 고백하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기 백성들에게만 큰 기쁨이고 평화입니다. 여러분, 성탄절이 많은 사람들에게 즐거움의 날이고, 어제도 보니까 그제도 보니까 명동의 사람이 발 디딜 틈 없이 너무 많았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인터뷰하기를 무서웠다.
그러니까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이태원 사건처럼 사람이 몰리니까 두려웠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성탄절 예배를 드렸던 저나 여러분은 두려움이 있나요? 어떤 마음이었죠? 즐겁고 기쁘고 감사하고, 또 어제 우리가 예수님의 생신을, 생일을 먼저 축하하면서 어른으로부터 아이들까지 다 하나님 앞에 축제의 모습으로 영광을 돌렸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나올 때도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이 성탄절을 즐기고 예배드리기 위해 나오신 줄로 믿습니다. 오래간만에 얼굴을 보는, 보여주는 분도 있고 또 방문하신 분도 있고 모두를 축복합니다. 왜? 우리는 다 하나님의 한 자녀이고 하나님의 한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생일을 맞으면 생일날 꼭 한 가지가 드러나는 게 있는데 그게 뭐죠? 선물. 모르는 것처럼 딱 이렇게 그냥 혹시 내가 저한테 선물 달라고 할까 봐 이렇게 그냥 두려워들 하시네. 여러분, 선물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요, 칠 절부터 나오죠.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헤롯의 본심은 뭐였을까요? 분봉왕 헤롯의, 이 헤롯 대왕의 이 본심은 뭐였을까요? 성경의 예언대로 왕이 나신대요. 근데 왕은 누군데? 난데? 그럼 왕이 둘일 수는 없잖아요. 나는 지금 권력을 갖고 있는 왕이고 새로 태어나는 왕은 아기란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하고 싶을까요? 어떻게 그런 잔인한 말을 나는 내 입으로 얘기 안 해요. 그러겠죠. 여러분이 말한 대로 없애버려야겠죠. 그러니까 헤롯은 경배하러 간다는 게 아니고 예수님의 생일날 예수님을 어떻게 하겠다라는 본심을 드러냈냐면 죽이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구약 말씀에 능통한 대제사장들이나 서기관들이나 이 사람들은 구약의 말씀을 너무 잘하니까 메시아가 탄생할 것이다 라는 것을 알고는 있었어요. 근데 문제는 뭐죠? 알기는 아는데 뭐 하지는 않아요? 믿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탄생하신 때를 알고 또 어디에서 날 것도 알죠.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이미 나왔으니까 유대 땅 베들레헴이라는 곳. 그러면 대제사장들이나 서기관들이나 하나님의 말씀에 잘 알고 능통한 사람들이라면 어디부터, 베들레헴에서부터 사람을 풀어서 어디에 오늘 아기가 났는가 확인하면 경배하러 올 수 있죠.
여러분, 오늘처럼 인터넷 세상이나 에스엔에스가 이렇게 막 파급되면 금방금방 알지만 그때는 베들레헴이 그렇게 넓지도 않으니까 사람을 풀어서 정보력을 동원해서 어디에 아기가 요번에 새벽에 아니면 아침에 어디에 났다라고 하면 찾아가는 데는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대제사장들이나 서기관들도 예수님을 경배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도 충분한 상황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분들도 예수님을 향하여 경배하러 안 왔어요. 그럼 누가 경배하러 왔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누가 경배하러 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을까요? 동방에서 보던 박사들. 이거를 이제 마법사로 보느냐, 점술가로 보느냐, 아니면 하나의 철학자로 보느냐, 신학 박사로 보느냐, 뭐 이렇게 봅니다. 동방이 정확하게는 어느 곳이냐를 이렇게 나타낼 때 정확하게 표시는 못하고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건 동방의 박사들을 생각해 보면 지위도 있어요. 학식도 있어요. 아는 것도 많아요. 그런데 그들이 누구를 찾아오죠? 예수님, 메시아가 태어날 때를 알기 때문에 별을 따라오게 되죠. 그래서 어디에 와요? 베들레헴에 도착하게 됩니다. 구 절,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에서 인도하여. 그러니까 이 박사들은 동방에서부터 별을 따라왔다라고 보는 거예요. 가다가 아기 있는 곳에 머물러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구유에 누우신. 자, 보세요. 예수님은 집 밖에 있는 구유가 아니라고 제가 몇 년 전에 말씀드렸죠. 어디에 있는? 집 안에 있는 서민의 가정에. 그러니까 쉬운 얘기로 생각하면 우리 지금 예배당이 집인데 여러분이 있는 곳이 안방이나 거실이나 여러분들이 머무는 곳, 턱걸이를 이렇게 내려오면 여기가 뭐예요? 말이나, 그렇죠? 망아지를 키우는, 그리고 그곳에 구유가 있는 집 안에 있는 구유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유대인들의 삶의 구조가 평민들의 삶의 구조가 그런 거기 때문에 집 밖에 있는 우리 구유, 저희 집도 예전에 소 키워봤고 했는데 집 안에 있어도 집 안에 있어도 어떻게 있어요? 따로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집 안에 있는 구유에 아기가 누워있는 것을 보고 어떻게 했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 생일 선물 뭘로 가져오셨어요? 여러분의 마음, 여러분의 몸, 여러분의 시간, 또 어떤 분들은 예물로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며 경배하며 이 자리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동방 박사들은요, 먼 길을 여행해 왔습니다. 먼 거리가 그들에게 장애물이 되지 않았어요. 오늘 새벽에 보니까 눈이 포슬포슬 내리더라고요. 길거리를 봤더니 눈이 녹아요. 기온을 보니까 영하 이 도, 삼 도 정도.
또 오늘 장례식을 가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니까 장례식 가는 동네도 영하 이 도, 일 도, 영 도, 요 정도. 아, 눈이 다 녹겠구나. 그러면서도 기도를 한 거예요. 하나님, 산골에서 오시는 분도 있습니다. 저 아랫역 밑에서 오시는 분도 있습니다. 저 인천 쪽에서 오시는 분도 있습니다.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대중교통을 타고 오시는 분들도 미끄러지거나 넘어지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실 줄로 믿고 감사합니다. 이제 아구가 좀 맞죠? 저랑 여러분이랑. 줄로 믿고 감사합니다. 고백을 했어요. 여러분의 이렇게 환하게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여러분, 이분 동방박사들은 거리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지위도 아기 예수의 앞에 갈 때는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학식도 많았습니다. 박사라고 돼 있으니까 동쪽에 사는 박사들, 학문에 능통한 그들, 먼 길, 지위 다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그들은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경배하여 보배합을 드리는 모습을 봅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어떤 마음으로 성탄절 예배를 드리는지 모르겠어요. 아직 이곳에 계신 분들 중에도 예수님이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는 분명한 고백이 없으신 분도 있을 수 있지만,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당연한 게 하나 있어요. 태어났다는 게 당연한 거고 또 당연한 게 하나 있어요. 죽는다. 죽으면 끝이냐? 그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계신 하나님의 속성에 의하면 우리 모두는 다 영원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죽으면 끝이 아니에요. 불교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윤회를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는 딱 두 가지 길이 있어요. 하나는 영생, 하나는 영벌. 이터널 라이프. 영원한 생명을 하나님과 함께 예비된 그 처에서 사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안에 모시지 못한, 성경 표현으로 하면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아니라면 죄송하지만 영원한 벌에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탄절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에게는 너무나 축제고 축복이고 기쁨의 날이에요. 근데 이걸 우리만 누리면 안 된다라는 거죠. 어떻게 하셔야 된다고요? 나눠주셔야 돼요. 전하는 거예요. 우리 가족 중에도, 우리 아버지 어머니 중에도, 우리 부모님, 장인 장모, 또 사위 며느리 손주들에게도 예수님이 누구이시고 왜 오셨는가, 우리의 죄 문제를 구약에 있는 것처럼 어린 양을 잡아서 피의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그 피의 제사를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그 피가 우리의 죄를 씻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내 의나 노력이 하나도 없어요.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어디에서 죽으러 오신 거냐면 십자가에 달려 죽으러 오셨다라는 겁니다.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어제 우리가 이사야 구 장 육 절 칠 절 말씀 보셨잖아요. 한 아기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를 위해 낳겠는데 우리에게가 아니고 우리를 위하여 낳게 하셨다라고 했어요. 한 아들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라고 했어요. 선물은 어떻게 하면 되죠? 받기만 하면 돼요. 어제 정말로 제가 여러분한테 그랬잖아요. 우리끼리 선물 주고받지 말자. 근데 예배 끝나고 어떤 분이 찾아와서 저에게 선물을 줬어요. 그래서 너무 놀랐어요. 부모님 선물을 사면서 저에게도 선물을 하나 주셨대요. 케이크를 주셨어요. 그래서 내가 너무 감동됐어요. 그래서 우리 선물 주고받지 말자겠는데 내가 선물을 받아서 너무 황송하고 고맙고 축복기도를 해줬어요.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의 생신이고 예수님의 생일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기 오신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선물을 올려드리고 예수님께 선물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혹시 믿음의 신앙에 장애물이 있다면 한번 점검해 보세요. 신앙의 장애물. 여러분의 신앙의 장애물은 뭐죠? 아직 내 마음에 야, 예수를 내가 보지도 못했고 성경 믿을 수도 없고 도통 모르겠는데 무슨 자꾸 예수를 믿고 예수를 믿고 예수를 믿으라 하느냐? 그런 분이 계시다면 오늘부터 죽을 때까지 그냥 하루에 성경을 계속 읽어보세요. 여러분, 죄를 짓고 감옥에 간 분도 너무 지루해서 성경을 읽다가 예수님을 믿고 세계 선교를 하다 돌아가신 분도 있어요. 우리가 잘 아는 이 성탄절 때만 되거나 부활절 때 되면 보여주는 영화가 하나 있어요. 뭐죠? 그렇죠. 어떤 사람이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배너. 지금 많이 넣고 있어요. 그 배너 말고 벤허. 허씨 집안의 아들이라는 유다 이야기라는 게 벤허예요. 벤이라는 건 누구누구의 아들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허씨 집안의 아들 유다 뭐 이런 의미가 벤허예요. 그 벤허를 영화를 만든 사람이 누구예요? 웰레스라는 사람이에요. 아니, 도통 기독교인들이 너무 시끄럽고 예수 믿으러 가고 없는 예수를 믿으러 가니까 화도 나고, 그래서 도서관에 가서 성경 관련 모든 책들 다 읽고 예수가 없고 거짓말이다, 이 기독교인들의 거짓말이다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연구자료를 다 찾아봤는데, 찾았는데 속이 안 차요. 그래갖고 그러면 본질이 성경이니까 성경이 가짜라는 걸 한번 확인해 보겠다고 정말로 성경을 열심히 창세기부터 읽었어요. 가짜를 찾아내고 위증을 찾아내기 위해. 그러다가 요한복음을 읽다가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분이 쓴 게 벤허예요.
이거 말고 벤허, 허씨 집안의 아들 유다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진짜 우리의 죄를 위해 오셨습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에 오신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보내셨거든요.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분을 보내주셨고 그분은 한 아기로 태어났어요. 사람 아기로 태어났어요. 그러니까 뭐가 있는 거죠? 생일이 있는 거예요. 그 생일을 기뻐하기 위해서 헤롯은 박사들을 불러서 야, 어디에서 태어났는지 확인해주면 빨리 얘기해줘라. 내가 가서 경배하겠다. 아니면 나는 죽여버리겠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뭐예요? 알면서도 안 왔어요. 교만한 거죠. 믿지 않는 거죠. 알지만 믿지 않아요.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에도 하도 수년 동안 성탄절, 부활절, 예수 얘기를 들어서 보통 알기는 아는데 믿음이 없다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뭘 읽으라고요? 성경을 어떻게 읽으실래요? 매일매일 읽으세요. 목사님, 영화 저기 뭐야 소설책도 안 읽고 딴 것도 안 읽는데 성경, 성경 재밌어요. 성경 재밌어요? 아동부 성경 말씀 외울 때 재밌었죠? 율동하고 음악 같이 하니까. 이거래요, 이거래요. 어른들도 율동으로 그 다음에 음악으로 성경을 암송하면 더 빨리 할 수 있어요. 성경을 열심히 읽어보십시오. 그냥 믿음이 있건 없건 읽어보세요. 웰레스처럼 야 예수 이 거짓말쟁이 찾아보고 싶어도 읽어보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만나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동방박사들은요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예수님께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세 가지 보배합을 열어서 드렸습니다. 한 사람에 하나씩. 황금을 드렸습니다. 황금이 뭐죠? 왕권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아기로 태어난 이 예수가 왕이심을 어떻게 한 거예요? 믿고 황금을 준비해 온 거예요. 이미 동방의 박사들은 왕으로 오실 분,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그분이 태어나는데 이 큰 별이 멈추는 곳에 태어나는 곳에 왕으로 오시는 분이 있다. 그러니 그분의 왕권을 인정하기 위해서 올 때 뭘 들고 왔어요? 이방 먼 곳에서 황금을 들고 왔습니다. 이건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을 상징하는 의미로 선물을 드렸어요. 두 번째, 유향을 드렸어요. 유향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쓰던 물건이 유향입니다. 이건 예수님의 신성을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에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해요? 굳게 붙잡으라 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제사장으로서의 신성을 가지신 분으로, 그래서 그분에게 유향을 선물로 드렸어요. 또 하나를 선물로 드렸는데 그게 뭐죠? 몰약. 몰약이 뭐냐면 죽을 때 부패를 방지하기 위해서 몸에 바르는 거예요. 예수님도 뭘 갖고 오셨다고요? 육신. 그러니까 아기로 태어났으니까 육신으로 오셨으니까 반드시 죽을 걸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건 예수님의 신성이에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 오늘 우리가 새벽에 보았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해 있어요. 그리스도라는 건 히브리어로 따지면 머사이아, 이걸 쉽게 얘기하면 메시아. 메시아는 뭐냐면 기름 부음을 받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뿔각 있죠. 해외에 가면 뿔, 뿔에다가 기름을 붓고 아구를 막아요. 그리고 기름을 어떻게 붓냐면 뚜껑을 열어서 대관식 할 때 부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어떻게 해요? 왕으로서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 왕으로 예수님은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 제사장으로서의 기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선지자로서 기름을 받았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거죠. 예수님은 왕으로, 제사장으로, 선지자로서 그리스도의 사역을 감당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우리 동양 사상에요, 예물 없이 왕 앞에 나가는 법이 없다라는 설이 있습니다. 왕 앞에 나갈 때는 예물 없이 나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반드시 왕 앞에 드릴 선물을 가지고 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미리 예물을 준비해서 아마 어제부터 준비하고 미리 쓰고 작정해서 드렸을 거예요. 왕 앞에 갈 때는 예물 없이 나오는 법이 없다. 예물이나 선물은 마음의 표현이다. 이 예물은 기쁨으로 자원함으로 드리는 것이다 라고 했어요. 동방박사들이 억지로 먼 곳에서 황금을 갖고 왔겠어요? 몰약을 갖고 왔겠어요? 유향을 갖고 왔겠어요? 자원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면서 예수님께 이 예물을 드렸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어떻게 보내시길 원해요? 물론 저와 몇 분은, 저를 포함해서 열아홉 명은 장례식에 갑니다. 끝나고 함께 사 층에서 김밥을 따뜻한 물과 드시고 한꺼번에 출발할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나가서 장례식에 가는 분들은 식당에 가서 드시고 오면 버스 떠납니다. 저는 분명히 시간 지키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슬픔을 함께 나누기 위해서 갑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오늘 성탄절인데 이 성탄의 기쁨을 이웃들에게 가서 좀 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인척에게 카톡도 넣고 성탄 카드도 보내고 오늘 예수님의 생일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 이모님을 위해서, 고모님을 위해서, 장모님을 위해서, 장인어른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꼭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기쁨을 입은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예, 문자라도 보내시고 카톡이라도 보내시고 찾아가서 교회 달력이라도 전하시고 선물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성탄절은 나눔입니다. 우리 모두가 성탄을 이렇게 맞고 보내면서 한 해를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성탄의 의미는 나눔입니다. 예수님은 그분의 생명을 나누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생명을 나눠주셨습니다. 그 나눠주신 생명 때문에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고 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양자가 되었음을 여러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지요, 은혜. 나는 누구에게 무엇을 드릴 것인가? 시간도 주님께 드리고 몸도 주님께 드릴 수만 있다면, 또 뭐예요? 재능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다면 이 귀하고 복된 성탄의 의미를 더 확실하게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집에 걸어갈 수 있는 분도 오늘은 택시를 타고 택시기사한테 기본 요금 이상 나오면 기본 요금에다가 플러스 알파 남은 거 있죠. 짜투리 돈 그냥 가지세요. 성탄 선물입니다 하고 그냥 주시고. 여러분, 그 전에 우리 전도할 때는 택시데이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날은 자가용 타고 오지 말라는 거예요. 전부 다 택시 타고 오고 택시 선금을 사천오백 원 나오면 오천 원이나 육천 원 드리고 선물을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들 모시고 와서 교회에서 예배를 드려라. 하루 일당이 얼마냐? 그럼 한 시간이 얼마냐? 그럼 두 시간 비용을 미리 드리겠다. 그래서 택시데이를 해서 전도도 했어요. 여러분, 선물을 드리는 거예요. 마음의 선물도 주시고 예쁜 문자의 선물도 주시고 그러면서 이웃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시 지하철을 타고 올라가다가 타려가다가 계단 계단에 구걸하고 계신 분이 있으면 도와주세요. 저도요, 난감한 상황이 있더라고요. 지하철을 타러 가면 호주머니에 현금이 없어요. 그렇다고 카드를 드릴 수도 없잖아. 그래서 아, 현금을 좀 갖고 다녀야겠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선물 받으면 어떻죠? 좋아요. 내일이 생일이신 분 손 들어보세요. 우리 아, 경원이 내일 선, 생일이야? 축하해. 축하해. 여러분, 내일이 경원이 생일 선물이래요. 어르신들 나갈 때 천 원씩만 줘도 한 십만 원 이상, 천 원이, 십만 원이 뭐야 지금. 하여튼 어른 중에 경원이를 사랑하는 분이 있으면 저는 카드밖에 없네요. 내 방에 오면 내가 축복기도 해줄게. 선물도 주고. 여러분, 선물은 받으면 좋은 거예요.
예수님을 선물로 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진짜 우리의 성도들의 성탄절의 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렵고 힘든 이웃에게 카톡으로도 요즘 좋은 선물 많이 주더라고요. 커피 선물도 쏘고 케이크 선물도 쏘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알고 있는 분들에게 쏘면서 축성탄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합니다. 꼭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고 케이크나 커피나 또 뭐죠? 써리원 아이스크림도 보내보세요. 전도 대상자들에게. 그래서 특별한 성탄절을 주님과 함께 보내고 나누는, 오늘 누구의 생일이라고요? 예수님의 생일. 어떤 생일이에요? 가장 아름다운 명절, 가장 아름다운 생일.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에는 특별한 의미가 있죠. 오늘 새벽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이름에도 뜻이 있다고 했죠. 예수님은 그러나 자기 자신의 부귀와 명예를 위한 이름이 아니었어요. 새벽 얘기를 잠깐 하면 저희 어머니한테 제가 어머니 왜 제 이름을 헌철이라고 졌습니까? 출석부나 옷이나 이 옷에도 정현철로 써 있어요. 출석부에도 정현철. 그러니까 선생님이 출석을 이렇게 불러요. 쭉 불러요. 제 초등학교 번호가 삼삼오삼이이예요. 삼 번, 삼 번, 오 번, 오 번, 이 번, 이 번. 그래서 이렇게 불러요. 정현철. 그럼 선생님 제 이름은 헌철인데요. 어? 어 미안해. 다음 주에 와서 또 뭐라고요? 정현철. 우리 어머니한테 쫓아갔어요. 엄마 왜 내 이름을 현철, 아, 헌철이라고 줬냐고. 저희 집안이 돌림자가 헌자예요. 저희 아버님이 한자 돌림이고 진주정이니까 한자 다음에 헌자, 헌자 다음에 희자예요. 헌자 돌림을 하고 이름을 가운데다 헌을 넣고 보니까 뒤에 좋은 이름을 딴다고 붙인 게 철이에요. 철, 밝을 철. 근데 우리 집에 이름 새벽에도 했지만 또 한번 읊어드릴게요. 정, 기가 막힌 타임에 조용해지네요. 정헌갑, 쇠갑도 아니고 헌갑이야. 둘째 누나 정헌복, 쇠복도 아니고 흔복이요. 큰형 정헌문. 호빠 여러분 벌써 웃잖아. 헌문이라고. 쇠문이 아니고 헌문이라니까. 정헌대. 어디가 홀었어? 헌대. 큰 대자. 제 이름 정헌철. 법헌자에 밝을 철자. 그래서 어머니 저 헌자 빼고 싶어요. 출석부에서 그랬는데 제가 예수를 믿고 나서 은혜 받은 게 뭐냐면 정헌철의 이름에 존귀함을 느꼈어요. 저희 영어 선생님은 저보고 그랬어요. 정현철 아닌데요. 헌철인데요. 헌철? 고철? 고물?
너는 앞으로 나한테 고물이라고 그냥 우리 통일하자. 그래서 고물고물 불렀어요. 영어 선생님이. 근데 영어 선생님하고 저하고 관계가 좋아지니까 그분이 고물고물 고철고철 불러도 하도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제가 예수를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모태신앙이지만 예수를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믿고 나서 제 이름에 대한 존귀함을 좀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깨달은 게 나라 이름 정 법헌 밝을철. 꿈보다 해몽입니다. 나라의 법에 밝은 사람이 되라. 그래서 나는 이제 변호사나 검사나 판사가 될 줄 알았어요. 근데 오늘날 보니까 하나님 나라의 법에 밝은 사람이 되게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줄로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밝은 법, 하나님 나라의 법에 밝은 사람이 되라. 여러분, 이건 우리 개인의 이름이잖아요. 근데 예수님의 이름은 모두를 위한 존귀한 이름이에요. 구원자. 죄에서 구원할 그 거룩한 능력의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그 이름을 여러분이 선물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돼요. 할렐루야. 이미 받으신 분도 계세요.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예수님을 선물로 아직 그 이름을 받지 못한 분이 있다면 꼭 예수님을 선물로 받으시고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성탄의 영원한 생명, 조의 영생의 은혜를 누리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조의 영원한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해 선물로 받은 자는 이 성탄절이 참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또 우리가 받은 것을 거저줄 수 있기에 예수님의 생명을 성탄절에 나가면서 나누고 베푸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의 인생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성탄절을 맞아 오래간만에 나온 식구들 있습니다. 하나님 축복합니다. 가족과 함께 따라온 가족들도 있습니다. 축복합니다. 먼 곳에서 영상으로 또 해외에서도 하나님 앞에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계신 분이 있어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가장 아름다운 명절, 가장 아름다운 생일은 예수님의 생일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예수 이름의 능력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저희를 사용하시옵소서. 축복하고 감사합니다. 홀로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